최근 외신 등에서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곧 발표할 예정인 새 국방전략 엔디에스에 천구백오십 년 당시 애치슨 라인 같은 내용이 담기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다는데, 이 애치슨 라인에 대해 알아보자. 애치슨 라인은 천구백오십 년 일월 딘 애치슨 미국 국무장관이 발표한 극동방위선 개념을 일컫는다. 그는 당시 알류샨 제도 일본 오키나와 필리핀을 잇는 방위선을 언급했는데 이 선 안에 한국과 대만이 포함되지 않았다. 이는 냉전 초기이던 당시 미국의 전략 우선순위, 병력 자원 배치로 해석되어 한국이 방위 우선순위에서 밀렸다는 해석이 있다. 때문에 일부 분석가들은 애치슨 라인이 북한이나 중공의 오판을 불러 북한이 전쟁을 일으킨 원인 중 하나라는 시각을 내놓기도 한다. 문제는 최근 외신들에서 미국이 생각하는 새 방위선에 한국, 대만이 빠질 수도 있다는 언급이 나온다는 것, 외국 분쟁에 개입을 꺼려하는 트럼프 참모진들의 의견이 만만치 않다는 것이다. 시월로 예정된 미국의 새 국방전략 엔디에스에 주목해야 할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